오 번 매트 오십사 번 경기 서광희 오진일 경기입니다.
Adult blue 여성 마이너스 사십칠 점 오 이소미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Adult blue 여성부 마이너스 사십칠 점 오 이소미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몰랐어, 몰랐어. 이거 아니, 식객인가 보다. 이게 식객이야?
물어볼게요. 내가 혼자 결정 안 할 테니까 요새.
네크네크.
심판 판정 중입니다.
그러니까 엠엠에이 프로도 하면 안 돼. 아, 머리가 짜진 것 같은데. 그럼 이거 한번 봐보실래요?
잠깐만요.